기이 나왔구나 썰 좀 풀어봐.
썰이요? 썰 뭐 별거 없어요. 대체 이틀 있었는데 뭐 별거 없지. 회식짤? 회식? 아니, 회식짤이 아니라 그냥
윤수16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. 회식 때 세상 어색하셨나요?
광주 가서 그냥 어색했어요. 회식만 어색하진 않았어. 아, 근데 시간이 친해지기도 애매하고 좀 그런 시간이었어요. 1대1이요? 1대1은 캐니언이 먼저 약간 저 솔랭 끝나는 거 슬쩍 보더니 1대1 하시는 약간 이러던데.
형 민석이랑 친해?
캐리야?
어, 깜부라는데?
뭐 그러면 그런 거고 아니면 아닌 거고.
<laughs> 뭐가 이렇게 애매하게 말하지?
애매했어.
아, 그래?
어,
자긴 친하대. 아무튼.
애매했어.
아, 그래?
등산이요? 아니, 등산을 어떻게 가요? 저 출근해야 되는데. <laughs> 안 돼요, 일찍 일어나는 건. 아, 얘는 뭐 하루 종일 온대? 아, 엘리마! 아니, 뭐 그분 하루 종일 와!
근데 이거 왜 나한테 그러시는 거지?
아니, 이거, 나 이거 갱을 몇 번을.
몇 번을? 김형이랑 오목하면요? 아, 저는 군서중학교 오목 1등 출신이라, 저 같은 경우.
아니, 왜 걷다 둬?
아, 생각이, 아, 아마추어들하고 내 대화를 안 해, 원래 이래서. 이 훈수 두면 또 힘들거든.
엘리마 지금 너무 무지성이야.
생각이 있어요. 아,
쟤 개 못한다.
아, 이러면 지형 줬잖아, 그 때문에. 아.
여러분들, 광동에서 새로 나왔대요. 저도 오늘 처음 봤는데 한번 마셔볼게요.